아유, 보이시나요? 이거 짜탕스. 와, 미쳤다.
너무 맛있다.
안 익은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면 됐었구나. 하나 정도는 먹어도 괜찮아요.
약간 운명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나는 별로 안 끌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짜라란. 헐, 배터리 부족 때문에 안 찍힌 것 같은데? 찍혔나?
진짜 맛있다.
또띠아 당장 다시 사야겠다. 너무 맛있잖아. 망필인데 지금.
한 입도 못 먹었어.
조그마한 가리비인 줄 알았는데?
좀 싱겁긴 한데.
그래?
괜찮아?
괜찮은데? 응.
괜찮네.
음, 뭐야?
라면 스프 하나야.
아, 진짜? 좋은데?
왜냐면은 라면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몰랐어.
음, 음,
그래서 사리 넣었어. 살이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에다 그대로 또 끓이면 돼.
음, 음.
아, 근데 밥 먹고 해.
잖아. 어, 아, 뭐야?
맛있지.
뭐를 먹어? 이건?
그냥 그 유튜브에 소스 쳐보면.
파스타 소스?
응? 아니, 이거 초장이야.
응?
응.
와, 아, 미쳤다.
그래. 이거 하나 더 끓여야겠다.
응.
나 왜 두 개 끓인 거야?
그래서 당황했어. 왜, 왜 그런 거지? 응.
정신 차려 이러면서.
초심 잃었네, 이랬지.
먹을 사람. 근데 나는
언니랑 같이 있으면 내가 소식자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친구들 만나면 네가 대식좌야?
어, 많이 먹는 편이지. 근데 내 친구들이 좀, 여자애들이 특히 많이 못 먹는 편이긴 해. 왜냐면은, <clears throat> 하나같이 다 말랐어. 여자애들이 좀.
아니, 많은 거랑 못 먹는 거랑 달라.
친한 애들이. 아니,
<laughs>
아, 그렇긴 한데.
아니, 그거 얘기하기 전에 그거 좀 흔들어 봐요.
아, 짜증나.
내가 아까 이랬다니까. <laughs>
아, 됐다.
애완 봉지야, 애완 봉지.
아, 애완 쌀약가.
애완 봉지.
그만.
이렇게 먹을 거랍니다. F에 돌리니까 시간 너무 오래 걸려서 전자레인지에 돌렸어.
날 찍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우리는
영상만 찍어. 사진 따위 찍지 않아. 어? 뭐 하는 거야? 그거 던지면 어떡해? 왜 화가 났지? 왜 화가 나셨지?
나 우유 나도.
<laughs> 입이 나오는데 괜찮겠어요?
이렇게 있어야 돼? 아니야?
<laughs> 아니요. 웃겨?
다 찍은 거야?
응.
아, 대단한 것 같아. 유튜브 촬영하고 편집하고.
아니, 어제 계속 먹다 자가지고 아직 소화가 안 됐어.
음.
너는 <laughs> 빙수도 안 먹고 <laughs> 들어가 버리시고.
그치. 나 빙수 안 먹었지.
음.
빙수 먹은 기억이 없어.
계속 동문서답 하시다가 잠깐 들어가셨다가 다시 나와서 멍하니 TV 좀 보시다가 또 동문서답 하시다가 들어가셨어.
응.
<laughs> 나도 살짝 실수가 있었는데 너 보니까 갑자기 술이 확 깨는 거야. 그랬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이 조금 꼬이기 시작하는 거야.
어.
나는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꼬여버리니까 너무 웃긴 거야.
응.
멀쩡하던 애가 갑자기 말이 좀 어눌해져 점점.
약간 자리 옮기면은 그게 있더라고.
아, 그래?
어, 자리 옮길 때마다 그 취하는 그게 있어.
어떻게 타세요?
뭐라고요?
시작.
뭐라고요?
어떻게 타세요? 어? 탄이 또 탔네요.
네, 딸기 아이스크림 주세요.
여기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음료음료음료음료음료.
집에 가서 먹어요.
여기서 먹으면 안 돼요?
응.
왜 안 돼요?
나 가고 갈게. 안녕.
아니, 제가 계란볶음밥을 먹었는데 양이 안 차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갑자기 또 배가 안 고픈 거예요. 김치볶음밥,
수지는? 같은 말이잖아. 몰라?
김치 참치볶음밥. 살이 너무 쪄서.
나 배 아파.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아파. 딸이 더 있네.
닮았지?
응, 사랑해요.
여기가 어딘지 알아?
공주님,
요즘 쌀이 없어서 보리밥으로 밥을 해먹는데 나름 이게 든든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현미를 좀 싸서 이제 먹어야겠어. 리필.
응.
동진가.
언밸런스한 바지를 입고 바지에 그거지.
괜찮은데? 귀여운데?
예. 그러니까 청하를 먹고 싶대. 애초에 청하를 시키던가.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어.
연애 때 이후로 처음인데? 삐뽀삐뽀 뽀비뽀비뽀 삐뽀. 너무 귀찮아하시네. 여러분, 인성이가 이렇게 귀찮아합니다. 이제 인성이 걸으십시오.
걸을 것도 없어요. 뭘 한 게 있어야지 거르지.
빠바빠빠빰 빰빰빰빰빰
이거 아이스크림 찍었어?
빠바바밤빰빰빰 빠바
보내줘. 이걸 찍어줘야지.
빠밤빰빰빰
이걸 찍어야지. 이걸 찍어줘.
빠밤빰빰빰 빠밤빰빰빰. 빠바바바밤빰빰. 그거 뭔데?
네?
뭔지 얘기를 해주셔야죠.
딸기 바나나.
여기 앉아있자. 왕자 그 남자친구 올 때까지. 오! 살짝 밀어줘. 밀어, 밀어, 밀어.
지우야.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가봐! 화이팅! 와, 지우 진짜 잘한다. 거의 수란이네. 와.
맞아?
나한테 말도 없이 갑자기. 그래서 말은 하고 가야지. 나 운동 갔다 올게.
아까 말했죠?
언제?
말했죠? 운동하고.
또 자야겠다 이랬잖아.
아, 아니, 운동해야지. 오늘 평일에 언제 하냐 또.
그러니까 내가 안 보내주지 않잖아. 근데 말 없이 그냥 뭔가 얘기하는 거야.
아니, 어딘지 전화해본 거야. 말한 게 아니라.
언제 올 수 있는데?
아, 물어본 거야. 그냥 한다는 게 아니라. 유튜브 또 올리지 말고. 알았죠? 응? 올리려고 각 잡으실래? 응? 맞아, 아니야.
밥.
맛있어? 아우, 그걸 가져오셨어?
당연한 거 아니야?
청양고추. 새로 신제품이잖아.
신제품이야, 이거?
근데 사람들이 완전히 좋아해, 그렇지 않아? 왜 그럴까?
짱. 짜봉.
진짜인데. 여기다 있잖아요. 이거 먹어. 아.
왜?
<laughs>
그럼 이쯤에서 정리하고 다들 집에 갑시다.
뽀뽀할 사람! 뽀뽀하세요.
없어요?
같이 가. 영웅이다.
에휴, 불쌍해.
왜 불쌍해? 좋지.
실행한 건 다른 사람이겠지?
좋지, 왜 불쌍해? 응?
나도 여기 앉고 싶다. 불쌍해.
우리 몇 시에 잘까, 나? 12시쯤.
그럼 내가 엄마, 아빠 선물 있었어. 따라 뚱콩이야.
고마워. 지우 엘사 공주네.
나 선물 있다. 따라 엄마 거야.
고마워. 아, 처갓집 진짜 오랜만이다.
이다이가 처음 오네? 맞지? 먹을 사람.
근데 살짝 눅눅해.
원래 처갓집이 그런 거야.
맛있긴 한데.
이거 소스 묻혀서 나오잖아. 약간 탕수육.
그 희나리는 안 그랬잖아.
먹을 사람. 아, 부족할 것 같은데?
이분 지금 회덮밥 드시고, 아, 꼬막 비빔밥 드시고, 초밥 10피스 드시고, 물회까지 드셨는데,
남들 하나 먹을 거 3개 먹었는데도 배부르. 네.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다 먹으려면.
어떤 사람이 식비 장난 아니겠다고.
돈을 안 좋아요.
아, 근데 우린 꾸민비를 안 쓰잖아. 인정?
명품도 안 좋아하고 그런 점이 좋아.
옷 같은 걸 잘 안 사니까.
내적인 거를 많이 신경을 써서. 해봐.
맛있어.
명품은 별로.
맛있네. 아까 속 안 좋았는데. 역시 맥주 마시니까 쑥 내려가. 지우도 한번 먹어볼래? 이거 별로 안 맵지 않아.
먹어봐.
안 매워. 먹어봐.
아이폰 15? 저도 안 사요. 지면 사겠다.
속 그 얘기 하고 있어. 지우 처갓집도 먹을 줄 알고. 다 컸네.
유연기 사양이야. 알겠어? 까줄게. 아, 이게 근데 붙어있는 것들이 왜 이렇게 많냐? 딱 봐도.
왜 한 입에 먹어 그냥.
아, 그러기 싫은데?
입 작은 거 티내지 마. 한 입만!
먹으셔야 돼. 아,
두 마리 시킬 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얼마 사야 하는데?
근데 자기 작은 거라고 써있어. 800g 뭐 이렇게 써있어.
아니야, 나 이제 그만 먹어.
같이 먹어.
응?
난 딱 좋아. 안 적게 먹은 거야.
배불러?
나도 배불러.
되게 잘 나네.
나는,
응. 난 탁재훈 나오는 게 너무 좋거든. 안 나오면은 딴 거 보자. 막 가끔 이상한 분들 나오잖아. 이상한 분들이라기보다 원치 않은 분들?
나는,
탁재훈, 김종국. 왜, 일부러.
아니야.
전주를 왜?
괜찮아.
두 번 했잖아. 세 번까지 했잖아.
아니,
응.
위가 작은 사람들 부러워.
위?
응. 소식자들.
그럴 수 있지. 아니야, 근데 소식자면 근육 잘 못 키워.
안 키워도 돼.
일단 많이 먹고 봐야 돼. 키우려면.
짜. 왜 짠 줄 알아?
왜?
짜요짜요라서.
처갓집 아니야? 아, 자기가 안 받았다고 바로 정색해. 나 하나만 더 먹게. 떡꼬치.
하나밖에 없는데? 똑같이 지을 거야. 이거 먹어. 치즈. 만두 튀겨서 여기다 넣어서 먹어.
난 괜찮은데, 그건 그렇지.
음,
응,
음.